우리가 진짜 알고 싶다면 방법은 예수님께 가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뜻, 하느님을 알고 싶고 만나고 싶다면 그분의 아들 예수님께 가면 됩니다. 어디 멀리 갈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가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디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러니 정말 우리가 슬기롭다면 우리는 우리 마음 안에 계신 예수님을 찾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과 대화하면서 하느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사랑할 것인지, 사랑받을 것인지를 제대로 배울 수 있습니다. 몸을 고요하게 하고 그 고요 속에서 마음을 살피는 것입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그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